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교사로서, 영유아 교사로서의 역할이나 자질, 그리고 어떠한 교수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영유아에게 있어서 교사는 보호자이자 그리고 나를 지켜줄 어, 보호자이자 나에게 뭔가 세상을 알려줄 선생님, 그리고 하나의 아이를 다루는 전문가이자 그리고 여러 가지 나를 지켜보는 관찰자, 그리고 나와 가정과의, 나와 세상과의 연계가 되는 연결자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됩니다. 어, 영유아에게 있어서 부모 못지않게 교사는 절대적인 존재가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교사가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 인식하고 그 교사 역할에 대한 나의 전문적인 책임감을 느끼는 게 무엇보다 책임감을 느끼고 이런 책임감을 형성할 수 있고 그런 책임감에 대해서 어, 행동을 조절할 수 있는 게 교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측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교사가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지 어, 그 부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영아교사 같은 경우는 영아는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차가 굉장히 큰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아 발달 속도는 개인마다 다르고 그리고 개별적으로 속도뿐만 아니라 발달의 패턴 또한 다양한 측면으로 나타나는데요. 결국 모든 영아는 독특한 특성을 갖는 개개의 하나의 인격체라는 부분을, 인격체라는 측면을 잘 인식하는 것이 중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사는 이러한 영유아의 개별적인, 영아의 개별적인 특성을 이해하고 이에 따라서 적절한 방법으로 학습과 발달을 지원해 나가야 되는데, 이때 아이들 개별적인 특성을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를 존중해 주는 것이 중요한 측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아는 활동적 탐색을 통해서 스스로 발달에 기여해 나가는 존재인데요. 영유아는, 영아는 주변 사물을 그리고 주변 환경을 적극적으로 탐색하면서 스스로 학습을 해, 해 나갑니다. 영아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양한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구강계적 특성으로 입으로 가져가서 감각적으로 이를 탐색한다든지 혹은 성인에게 뭔가 사인을 보낸다든지 하는 이런 부분들도 영아가 사용하는 다양한 전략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아이는 본능적으로 세상에 대해서 호기심이 많고 자신이 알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탐색하고자 하는 에너지가 굉장히 높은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사는 영아의 욕구나 호기심을 충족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것이 중요한 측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아는 주변 사람들과 상호적 관계를 맺으면서 발달하는 사회적 존재입니다. 아이들은 혼자 동떨어져서 살아갈 수 없는 인간으로서 사회적 존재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초기 양육자, 보통 부모님 혹은 어머니가 되겠죠. 초기 양육자와 영아가 경험한 관계적 경험은 이후에 다른 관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애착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이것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 초기 애착자뿐만 아니라 교사와 긍정적인 관계를 맺고 안정적이고 즐거우면서 서로 공감과 신뢰를 맺는다라면 이후에 다른 성인 혹은 다른 또래와 관계에서 안정적으로 관계를 형성하고 사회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성장을 해나갈 수 있다는 거죠. 영아는 음, 뭔가 주변을 탐색할 때 나를 지지해 줄 수 있을, 내가 무서운 상황, 내가 두려운 상황이 됐을 때 나를 지지해 줄 수 있고 내가 도망갔을 때 안전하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존재가 있다라는 개념을 인식을 하, 그런 믿음을 인식을 하고 있을 때 주변을 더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관, 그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 있는데요. 가정에서는 어머니나 주 양육자가 이에 해당하겠지만 교실 상황에서는 그 학급의 담임교사가 영아에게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겠죠. 이러한 학급 교사와의 안정적인 애착관계는 영유, 영아로 하여금 주변을 탐색할 수 있는 안전기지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교사는 이를 위해서 영아의 요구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교사와 영아의 신뢰관계는 영아가 내가 아무리